요즘에는 최소한의 짐으로 언제든 가볍게 떠날 수 있는 차박 캠핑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휴대하기 간편하고 수납성이 좋은 캠핑용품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오늘은 오십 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여러 물건을 한 번에 수납할 수 있고 필요에 따라 테이블이나 의자로도 활용할 수 있는 아이두젠의 다용도 스토리지 박스에 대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스토리지 박스는 차박 캠핑할 때 특히 유용한 제품인데요. 필요한 용품들을 한 곳에 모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고 이동할 때도 편리하기 때문에 보다 간편하게 차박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필요에 따라서 테이블이나 체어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일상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어서 활용도가 높고 실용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. 사이즈를 알아볼까요? 박스 윗부분은 가로 오십구 센티미터, 세로 삼십칠 점 오 센티미터, 박스 바닥 부분은 가로 오십 센티미터, 세로 삼십일 센티미터, 박스의 전체적인 높이는 삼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캠핑용 수납 박스는 휴대하기에는 가벼우면서 튼튼한 내구성을 가졌는지 꼭 따져봐야 하는데요. 스토리지 박스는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로 무게는 가볍지만 피피 소재로 되어 있어 성인 남성이 올라가도 거뜬히 버틸 정도로 튼튼하고 견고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스토리지 박스는 무거운 무게도 튼튼하게 지탱할 수 있는 견고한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짐을 옮겨야 할 때 더 쉽게 옮길 수 있는데요. 이동 시에는 간단히 손잡이를 올려서 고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안전합니다. 삼십 리터는 작을 수 있고 칠십 리터는 너무 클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하면서도 넉넉한 오십 리터로 제작되었는데요. 최소한의 짐을 한 번에 수납하기에도 딱 좋은 크기로 차박 캠핑이나 미니멀 캠핑을 즐기기에 가장 최적화된 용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아이두젠의 다용도 스토리지 박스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. 박스 하나로 짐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차박 캠핑을 즐기려고 하는 유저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 이제는 여러 짐을 따로 챙겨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다용도 스토리지 박스 하나로 간편하게 차박 캠핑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